안녕하세요. 매일 십 분만 주식 매매하는 십 분 트레이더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제가 하는 매매 기법에 대해 설명드리려고 영상을 켜게 되었습니다. 저는 총 세 가지 매매 기법을 사용하고 있고 그 중에 기준봉 매매에 대해서 간략한 틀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어떤 매매를 하고 있는지, 그리고 이 유튜브를 왜 만들게 되었는지, 어떤 식으로 운영할 건지에 대한 내용들은 소개 영상 올린 것이 있는데 그걸 봐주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럼 기준봉 매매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삼 분봉 기준으로 매-, 단타 매매를 십 분 안에 끝내는 것을 목표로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분봉을 보시면 삼 분봉 기준으로 해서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기준봉이라는 것이 무엇인지 말씀을 좀 드리면, 다른 주식에서 얘기하는 기준봉이랑 의미가 좀 다를 수도 있지만, 저는 삼 분봉 기준으로 해서 아홉 시에 장이 시작하고 아홉 시 삼 분에 완성되는 첫 분봉, 첫 캔들을 가지고 기준봉이라고 합니다. 근데 그런 모든 캔들을 기준봉이라고 부르는 건 아니고, 그 첫 캔들이 장대 양봉이나 아니면 몸통이 긴 양봉이면서 거래대금이 강하게 실린 캔들, 그 봉을 기준이 되는 봉이 된다 해서 기준봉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밑에 이미지를 보시면 이렇게 유월 이십이일 날 실제 제가 매매를 했던 종목의 차트인데, 이렇게 긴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강한 거래대금이 실린 요런 봉을 기준봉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준봉을 가이드 삼아서 매매를 하는 것을 기준봉 매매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럼 왜 기준봉이라고 할까요? 여기서 보시면 이 봉이 완성되는데 삼 분이란, 삼 분봉이기 때문에 삼 분이라는 시간이 걸립니다. 그 삼 분이라는 짧은 시간 동안에 보시면 백이십오억에 가까운 거래 대금이 터졌습니다. 이 말은 이미 수많은 투자자가 장이 시작하자마자 관심을 가지고 매수 매도가 일어났다는 의미가 되겠죠. 그러니까 마치 맛집에 오픈 땡 하자마자 사람들이 우르르 올-, 몰려가서 줄을 서는 거랑 비슷하게 보면 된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렇게 강한 거래 대금이 터지면서 음봉이 아닌 양봉으로 이렇게 만들어졌다는 것은 매수세가 훨씬 강하다는 거겠죠. 이 매수세가 강하다는 거는 더 올라갈 수 있는, 가격이 상승할 수 있는 기대감이 있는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십 분 안에 빠르게 종목을 선택하고 매매를 마치고 끝내야 되기 때문에 종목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 어, 식당에 또 비유해서 맛집을 찾는다고 생각하면 사람 없는 식당을 뭐 간판 보거나 일일이 다 들어가 보거나 하면서 맛집을 찾는 것보다는 줄이 서 있는 식당이 맛집일 확률이 더 높겠죠. 그렇게 이렇게 거래대금이 강하게 터지고 양봉이 서 있는 종목에서 우리가 주식 단타 매매를 하게 된다면 조금 더 확률 높은 매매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줄이 어떤 특정 이유에 대해서 확 줄지만 않는다면, 그러니까 특정 가격이 지지되는 모습이 보인다면 추가 상승의 여력이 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 하나의 기준되는 봉을 가지고 확률 높은 매매를 우리가 해볼 수 있는 것입니다. 매매 방법에 대한 기본 틀을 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삼 분봉에서 기준봉이 만들어지는 것을 기다립니다. 삼 분봉이 만들어지는 중에는 매수를 하지 않고요. 삼 분봉이 완전히 완성이 될 때까지 기다립니다. 기준봉이 완성이 되면 기준봉에서 가운데 가격의 이 몸통을 기준으로 가운데 그리고 상단, 하단 세 개의 선을 그어서 구간을 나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 다음 봉, 저는 이 다음 봉을 진입봉이라고 부르는데요. 기준봉이 완성이 되고 나서 삼 분 동안 그 다음 봉이 위로 갈 수도 있고 아래로 갈 수도 있고 가격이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하나의 봉이 완성될 텐데, 삼 분 동안 내가 생각하는 한 종목에 들어가는 모든 비중을 다 매수를 하는 것입니다. 분할을 하면서 매수를 할 수도 있고 한 번에 매수를 할 수도 있고 더 많이 나눌 수도 있는데, 이건 각자 연습을 하면서 자기 성향에 맞게 하시면 됩니다. 저는 아직 연습 매매를 계속 하고 있기 때문에 한 종목당 백만 원을 가지고 매매를 하고 있는데, 처음 할 때는 십 분할로 해서 한 번 매수 때마다 십만 원씩 진입을 했었습니다. 기준봉이 완성이 되면 호가창에 열 개를 이렇게 쫙쫙쫙 깔아놓는 식으로 해서 체결이 쭉 되면 중간 가격이 되게끔 매수를 했었는데, 지금은 삼에서 사 분할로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조금 더 저한테는 맞더라고요. 그렇게 진입봉에서 매수를 하시면 되는데, 매수를 할 때의 목표는 진입봉에서 모든 비중을 매수를 했을 때 평단가를 요 네모 박스 구간 안에서 만드는 것입니다. 또는 다음 봉의 움직임에 따라 조금 다를 수가 있는데, 이렇게 다음 봉이 음봉으로 조정을 주면서 만들어지는 경우 이 금액을 평단가로 맞추는 것을 목표로 하면 되고, 만약에 바로 상승의 형태가 나와서 겨-, 삼 분이 지났을 때 이런 양봉이 만들어졌다면 요 봉의 가운데 가격 정도, 요 가격 정도를 매수 평단가로 잡는 것을 목표로 매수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매수를 하, 하시면서 이 삼 분봉이 완성이 되는 과정에서 이 중간 가격을 깨고 내려간다면 좋은 상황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만큼 힘이 없다는 뜻일 수 있는데, 물론 이렇게 다 깨고 나서 쭉 올라가는 경우도 있, 있지만 기본적으로 저는 이 중간 가격이 무너지면 힘이 조금 약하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반등 시에 물량을 줄이거나 아니면 상황에 따라서 여기서 물량을 바로 죽이거나 할 때가 있습니다.
아니면 기다릴 때도 있는데 기본적인 틀에서는 이렇게 내려가게 된다면 요 삼 번 라인, 이 기준봉의 바닥 가격, 이 가격을 이탈해서 뚫고 내려간다면 여기에서 손절을 하시면 됩니다. 기본적인 이 삼 분봉 매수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매도는 사실 욕심껏 자기가 정리를 하면 되는데 이 매도도 기술이 필요하거든요. 일단은 제가 모든 것을 여기서 다 얘기를 드리면 영상이 너무 길어질 것이기 때문에 제 매매 영상을 보면서 아, 이렇게 매수를 하는구나 정도 충분히 느끼실 수 있을 정도로 기준봉 매매에 대해서 간략하게 매수에 대한 부분만 먼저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제 모든 영, 매매 기법에 대해 디테일한 것들을 추가적으로 계속 이런 식으로 영상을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생각입니다. 오늘 이 기준봉 매매에 대해서 알아봤기 때문에 제가 올린 매매 영상에서 기준봉 매매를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시면 조금 더 재미있으실 거예요. 영상을 올릴 때 항상 왜 이렇게 대응을 했는지, 이렇게 이렇게 대응을 했는지 이런 것들을 설명을 하는 거를 같이 영상에 넣어 놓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것을 보면서 제가 미처 설명드리지 못하는 여러 가지 부분들, 매도에 대한 것들이나 아니면 뭐 손절에 대한 것들을 더 디테일하게 정보를 알아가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댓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참고해서 다음 기법 소개 영상에서 더욱더 자세하게 다뤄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제가 쭉 올리는 매매 영상 그리고 이 기법에 대한 영상이 궁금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